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우리 모두와 함께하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난 주일날 스며든 사랑에 물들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한 게 어제 같은데 벌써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어떻게 이번 한 주 스며든 그 사랑에 물들여져 또 그 사랑을 전하며 나누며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넉넉히 승리하고 돌아오신 줄로 믿습니다. 아니신가 보네요. 그런 것 같아요. 사랑을 전하고 사랑에 스며들어서 물들여서 그리고 이 사랑을 온전하게 삶의 자리에 흘려보내고 싶은 것이 우리네 마음인데, 그런데 때로는 걱정과 근심 혹은 갑자기 찾아온 그 문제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사랑을 생각하기보다는 내 문제 때문에 내 속이 타들어가고 내가 너무너무 답답한 마음, 그리고 그 문제를 생각하면은 슬픔에 사로잠겨 살아갈 때가 우리에게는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슬픔에 깊게 잠긴 마음을 가리켜서 비분강개의 마음이다. 슬플 비 그리고 분할 분, 슬플 우리 강자의 슬퍼할 개자, 비분강개. 우리의 마음이 슬퍼요. 그 문제만 생각하면은, 그리고 갑자기 찾아온 그 환경과 그 어려운 문제만 생각하면은 내 마음이 너무 슬퍼져요. 그리고 그 슬픔을 나에게 준 사람을 생각하면은 천인공노할 마음, 하늘과 그리고 사람이 노하는 그 문제, 아니 그 사람 생각하면은 이 끓어오르는 이 분노하는 그 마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다윗과 그의 부하들의 마음이 이 비분강개요 천인공노할 그러한 마음 속에 놓여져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다윗이 부하들과 함께 사흘 만에 시글락으로 돌아왔을 때에는 아말렉 사람이 이미 남부 지역과 시글락을 습격하고 떠난 뒤였다. 그들은 시글락에 침입하여 성에 불을 지르고 2절입니다. 여자를 비롯하여 그 성읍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을 어린아이나 노인 할 것 없이 사로잡아 한 사람도 죽이지 않고 끌고 갔다. 오늘 본문에서 보면은 다윗 입장에서 볼 때에 그리고 그의 부하들의 입장에서 볼 때에 가드왕 아기스의 명령에 의해서 이들은 출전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출전하는 것은 자기 민족과의 싸움이었어요. 그런데 참 감사한 것은 블레셋 방백들이 그들의 전쟁을 가로막습니다. 그리고 다시 돌려보내요. 그리고 그들이 다시 자기네가 거주하고 있던 이 시글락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다윗의 입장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다윗의 입장에서는 가드왕 아기스가 자기가 말하는 족족 속아주고 또 절대적인 신뢰를 보내고 그리고 주변 민족을 때로는 약탈하고 때로는 가서 공격해서 승리하고 돌아오고 그의 마음속에 아무런 문제가 없이 이 시글락에서 잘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나가서 동족하고 싸울 위기에 처했는데 참 감사하게 블레셋 방백이 그것을 막아버려요. 그래서 동족하고 싸우지도 않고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다윗의 평상시에 지금의 모습은 참 평안해 보여요. 그런데 문제는 어느 날 갑자기 습격당한 이 1절 본문의 말씀이 다윗과 그리고 그의 부하들에게 그들의 마음을 힘들게 했다. 습격이라고 하는 것은 갑자기 예상하지 못한 일이 벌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 본문에 가만히 보면은 아말렉 사람들이 이 시글락을 습격했을 때에 그 습격의 결과가 있어요. 몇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성이 불에 타게 됩니다. 그리고 여자들이 잡혀가게 돼요. 그들은 아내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린아이들과 어린아이는 자녀들이었고요. 그리고 노인은 그들의 부모님이었습니다. 다윗과 그리고 그에 따르는 모든 부하들의 아내와 그리고 부모님과 그리고 어린 자녀들이 잡혀가는 경험, 이루 형언할 수 없는 슬픔이었을 것이고요. 갑자기 찾아온 그 습격 때문에 모든 것을 잃게 되어버린 다윗과 그의 부하들의 모습입니다. 혹시 이런 포스터 혹시 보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 배세진 목사님을 비롯하여서 대구 출신 분들은 잘 아실 것 같아요. 개구리 소년. 개구리를 잡으러 나갔다가 실종된 5명의 소년들. 자녀가 갑자기 없어졌을 때에 이 자녀를 찾기 위해서 자기의 하던 모든 일을 내버려두고 오직 자녀 한번 찾아보겠노라. 평생을 슬픔에 잠겨서 혹여나 찾을 수 있을까 희망과 소망의 끈도 붙잡았다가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그 억울함에 감정에 북받쳐져서 내가 이런 세상 살아야 하는 건가? 라는 슬픈 마음에 잠기는 것이 우리네 마음이지는 않을까.
지금 다윗과 그의 부하들의 마음은 오늘 본문 4절에서 잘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4절 말씀에 보면은 다윗과 그의 부하들은 목 놓아 울었다. 모두들 더 이상 울 힘이 없어 지칠 때까지 울었다. 이러한 슬픔 잠겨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울다가 울다가 더 이상 울 힘이 없어서, 더 이상 울 힘이 없어서 눈물도 나지 않고 좌절과 절망의 상황. 이 다윗과 그의 부하들은 그나마 시글락에서 자신들의 힘으로 공동체를 이루고 가정을 이루고 부모님과 이방 땅이었지만 아내와 사랑하는 자녀들과 오손도손 옹기종기 모여 살았는데 갑자기 찾아온 이 습격 때문에 너무나도 그 슬픔에 잠겨서 모든 것을 잃게 되었을 때에 이들의 마음은 혹 전도서 1장 2절의 마음은 아니었을까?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아, 모든 것이 헛되구나. 모든 것이 헛되구나. 삶의 희망도 살아갈 이유도 모두 잃어버리고 오로지 슬픔의 옷에 사로잡혀서. 그런데 가만히 보면은 지금 다윗의 부하들의 입장에서 볼 때에 이 슬픔에 잠겨 있는데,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다윗도 이 슬픔에서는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오늘 5절 말씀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우리 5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도 지금 그의 두 아내가 사로잡혀갔어요. 부하들도 그들의 아내가 잡혀갔는데 다윗도 자기가 사랑하는 이 아내, 이심전심, 동병상련의 그런 마음 아닐까요? 이러할 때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서로가 서로를 격려해주고 격려해주고 손잡아주고, 너무 힘들어하지 마, 우리 같이 가자, 서로 위로해줘야 되는 그런 시간 아닌가요? 그런데 그의 부하들이 갑자기 다윗에게 달려듭니다. 우리 그런 경험 혹시 있으신가요? 갑자기 찾아온 어려운 문제 때문에 그것이 시간이 지나다 보면은 다른 사람을 원망하게 될 때에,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라고.
오늘 본문 6절 말씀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군인들이 저마다 아들, 딸들을 잃고 마음이 아파서 다윗을 돌로 치자고 말할 정도였으니 다윗은 큰 곤경에 빠졌다. 다윗은 지금 사랑하는 아내를 포로로 잡혀 보냄을 지금 경험하고 있어요. 그 마음이 너무나 갑자기 찾아온 습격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그런데 갑자기 조금 전까지만 하더라도 아, 다윗, 당신이 우리의 왕이고 당신이 우리의 리더고 당신 때문에 우리가 전쟁도 하지 않고 이렇게 생명을 보존했습니다. 대단합니다. 사랑합니다. 조금 전까지 말했던 그의 부하들이 갑자기 어떻게 했다고요? 저 자식 때문이라고, 너 때문이라고, 다윗 너 때문이라고. 다윗의 입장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갑자기 찾아온 아내를 잃은 슬픔, 그리고 믿었던 부하들의 이 습격. 우리도 갑자기 찾아온 그 습격, 우리의 삶의 자리에 때로는 경제적인 문제로, 때로는 자녀의 문제로, 때로는 신분의 문제로, 때로는 생각지도 못했던 관계의 문제로 갑자기 우리의 삶의 자리에 나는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하였던 내 마음을 어렵게 하고 슬픔에 잠기게 하는 그러한 습격의 문제가 찾아올 때가 종종 있지요. 가정에서 그렇잖아요. 남편이 사랑하는 아내와 자식들을 위해서 조금 더 나은 윤택한 삶을 위해서 이직을 결정합니다. 회사를 옮겨야 되겠다. 잘 될 때는 뭔가 희망과 소망이 있을 때는 그래, 여보는 할 수 있어 위로해 주지만 막상 사표 내고 직장이 쉽게 구해지지 않아요. 그 시간이 하루 이틀, 사흘 나흘 가면은 시간이 지나다 보면은 왜 쓸데없이 사표 내가지고 너 때문이라고, 우리 가족이 힘든 이유는 너 때문이라고, 당신 때문이라고, 당신은 매번 그런 식이라고. 갑자기 찾아온 그 문제. 그런데 그런 말이 있어요. 탓하는 인생이 사람 잡는다. 탓하는 인생이 사람을 잡습니다. 오늘 다윗의 입장에서 볼 때에 딱 그렇잖아요. 성은 불에 탔고 아무것도 없어요. 아내도 없고 아무런 가족들이 없어요. 다 끌려갔어요. 너무너무 슬퍼서 소리나지 않을 정도로, 더 이상 목소리 나오지 않을 정도로, 눈물이 나지 않을 정도로 슬픔에 잠겨 있는데 갑자기 부하들이, 믿는 부하들이 갑자기 돌멩이를 집어들고 죽이려고 해요.
다윗 입장에서 돌멩이를 집어들고 덤벼드는 그의 부하들. 사실 이 돌멩이 누가 가장 잘 던집니까? 누가 제일 잘 던져요? 다윗은 둘째 가라면 서러워요. 너야? 너야? 너 먼저 던져줘? 죽여줘? 나 지금 안 그래도 악받쳐 있는데 죽여줘? 덤벼. 너야? 누구 먼저 죽여줄까? 누구 먼저 죽여줄까? 우리 그렇잖아요. 분노하면은 분노로, 악에는 악으로, 남 탓해야 되고 너 때문이라고 따져야 되고. 다윗 입장에서는 돌멩이 하나로 골리앗을 때려잡은 승리의 경험이 있어요. 부하들 600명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돌멩이를 집어들고 던져야 하는 그 결정적인 그 중요한 타이밍에 다윗의 모습은 오늘 본문 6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6절 하반절 말씀에 보면은 그러나 다윗은 자기가 믿는 주 하나님을 더욱 굳게 의지하였다. 이 그러나, 지금까지 다윗은 자기 생각대로 하나님을 떠나서 이방 땅에 넘어왔어요. 그리고 하나님 없이 이 시글락에서 가끔은 아기스 왕도 속여가면서 속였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믿고 너무나도 평안하고 나름 그 안에서 공동체도 이루고 어떻게 보면은 평화, 평화로다. 너무 모든 것이 다 좋은 그러한 상황 속에 있었어요. 하나님 없는 평안함, 하나님 없는 축복, 하나님 없는 행복. 그런데 오늘 본문 6절에서 나오는 이 그러나, 이 그러나, 이 말 이후에 다윗의 삶이 완전하게 바뀌는 터닝 포인트가 됩니다. 돌멩이를 집어들어야 될 그 상황 속에서 다윗은 자기가 믿는 주 하나님을 더욱 굳게 의지하였다. 저는 이 고백이 이 새벽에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나 다시 주님께로 나아갔다.
의심하며 때로는 하나님이 좀 몰라줬으면, 아니 하나님 없어도 잘 살아가고 있는 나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없는 평안함은 갑자기 찾아온 습격, 보통 말 한마디 때문에 그렇잖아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 그 말이 내 마음을 습격해서 내가 사랑하는 자녀가 무심코 한 행동 그 하나가 내 눈에 거슬리고 나를 힘들게 하고 우리를 힘들게 하는 그 습격의 그 문제는 어떤 대단한 것이 아니에요. 별것 아니에요. 별것 아닐 때 우리는 별것 아닌 나의 감정으로 반응하고 나의 생각으로 반응하고, 오늘 본문 말씀, 다윗이 그가 믿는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였다. 개역개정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용기를 얻었다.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용기를 얻었다. 우리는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에 자꾸 다른 거를 집어들려고 해요. 내 생각과 내 마음과 내 방법과, 그래 그 사람. 다윗은 돌을 들지 않았어요. 다윗은 돌을 들지 않았어요. 돌이 아니에요. 하나님이에요. 돌이 아니라 하나님이에요. 돌을 굳게 붙잡고 싶은데, 목사님 내가 이거 다 붙잡고 싶은데, 물맷돌 내가 의지하는 것, 내가 이거 던지고 싶은데 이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말씀하세요. 내려놔. 다 내려놓을 수 있는데 내가 이것만큼은, 딱 하나만큼은 내려놓을 수 없어요. 하나님 의지하는데 딱 이거 하나만큼은 내가 가지고 있어야 돼요. 나 이거 내려놓으면 끝날 것 같아요. 안 돼요. 안 돼요. 마지막에 던질 이것만큼은 못 놔요. 하나님은 말씀하세요. 내려놓으라고.
하나님보다 더욱 굳게 붙잡고 있는 내 마음이 있으신가요? 나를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모세를 붙드신 그 하나님, 사자굴에서 다니엘을 붙드신 그 하나님, 죽으면 죽으리다 에스더와 함께 하신 그 하나님, 앞뒤 좌우 꽉 막힌 그 감옥 안에 홀로 내던짐 당한 바울과 함께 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은 2017년 4월 29일 이 새벽에 누구의 하나님입니까? 그 하나님은 누구의 하나님입니까? 그 하나님이 누구의 하나님입니까? 저는 오늘 이 새벽에 그 하나님을 붙들기를 원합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기 원합니다. 내가 붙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어 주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붙들리라. 하나님은 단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이 없으세요. 하나님을 떠난 것도 다윗이었어요. 한번 살아보겠다고. 나 한번 살아보겠다고 거짓말했던 것도 다윗이었어요. 나 한번 살아보겠다고 억울한 일 당했어. 이 분해가지고 내가 이렇게는 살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멀리했던 것도 다윗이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항상 그 자리에서 내가 너를 붙들리라. 한 번도 그 약속을 저버리신 적이 없으세요. 그러나 돌을 들어야 되는데 지금 이 새벽을 깨어 기도할 수밖에 없는 그 기도의 제목 앞에서 뭔가 의지할 뭘 찾아야 되는데 돌이 아니에요. 하나님이에요. 돌이 아니에요. 십자가예요. 십자가 하나님의 능력. 십자가 하나님의 사랑. 십자가 하나님의 은혜.
그 능력과 그 사랑과 그 은혜가 나를 붙드는 거예요. 주님, 그러나 다윗이 주님을 더욱 굳게 의지하였다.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 내가 다윗과 견주어서 조금도 빠짐없는 굳건한 믿음으로 주님 의지하기 원합니다. 이 모든 것 다 치워버리고 주님 의지하기 원합니다. 주님, 이 마음 변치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오직 주여 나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믿음 가지고, 이 믿음 가지고, 이 믿음 가지고 삶의 자리에서 내 안에 스며든 그 사랑, 물들인 그 사랑 흘려보내는 거예요. 주님 의지하지 않으면 내 감정과 상한 마음을 흘려보내는 거예요. 아무리 강단에서 말씀이 선포돼도 소용없는 거예요. 왜요? 내가 의지하는 건 다른 게 있기 때문에. 이 시간 다 내려놓으시고 내 너를 떠나지 아니하고 내 너를 버리지 아니하겠다 약속하신 그 주님을 의지하며 나가는 이 새벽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이런 마음 가지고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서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고백을 담아서 함께 주님을 찬양하며 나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한 번도 나를 함께 찬양합니다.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찬양의 가사를 묵상하며 함께 찬양합니다. 지나온 모든 세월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네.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하나님 한 번도 나를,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우리를 실망시킨 적 없는 그 주님을 찬양합니다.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지나온 모든 세월이 주님의 은혜였습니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네.
오, 신실하신 주여, 아버지여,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신 그 주님을 찬양합니다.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아멘, 아멘. 아버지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아버지여, 아버지여. 다 함께 두 손 올리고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떠나지 않으리라. 내가 너를 버리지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담아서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아버지, 아버지,
오 신실하신
내 너를 떠나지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 않으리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이후로도 영원토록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이후로도 영원토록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우리 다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먼저 기도할 때에 주님, 다윗이 그가 믿는 주님을 더욱 굳게 의지하였다고 한 이 고백, 이 고백이 오늘 이 새벽에 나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더욱 굳게 내가 믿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나의 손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우리 가정과 사업장을 강권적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신실하신 그 약속을 붙들며 다시 한번 주님 의지하며 나아가오니 주여 나를 붙들어 주옵소서. 다 함께 주 한번 외치고 간절하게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